아, 여러분 반가 반가. 어. 근데 이제 군대 가서 박수 곧다이로 치다가는 살아남지 못한다는 거야. 세게 쳐야 됩니다. 다시 한번 박수! <laughs> 예. 근데 여러분들의 이렇게 반응을 보면 여러분들의 수준을 금방 알 수 있어요. 저쪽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억지로 끌려온 사람들이야. 예. 그러니까 앉는 자세도 뒤에 앉아있고 반응도 없고. 어. 그런데 인생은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선택하는 거야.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 시간을 보내. 오늘 여러분의 이 시간도 결국은 여러분 인생의 한 페이지입니다. 어, 다른 인생을 여러분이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에요. 꿈을 갖자 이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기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졸업을 했으니까 거기서 육 년을 빼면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아마 초, 중학교 일 학년 다녔을 것 같아요. 초, 어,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 동안 포천고등학교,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사, 육, 이십사, 스물네 번 기성회비를 내는데 한 번도 제때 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밤하늘의 별을 보면 참 아름답게 빛납니다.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아버님께서 저 신북면 고일리에서 내가 태어났는데 어느 날 밤하늘의 별을 이렇게 보-, 같이 보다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야, 저 하늘에 네 별이 있게 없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별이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 저 하늘의 별은 이 세상에서 누군가 한 사람이 태어나면 저 하늘에도 별이 하나 새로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그 별이 언제 빛이 나는가? 네가 이 세상에서 빛나는 일을 했을 때 비로소 너의 별도 하늘에서 반짝인다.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시거나 그런 분은 아니셨는데 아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거예요. 근데 명예를 잃으면 꽤 많이 잃는 겁니다. 그런데 건강을 잃으면 나의 모든 것을 잃는 거예요. 이런 표가 어디 붙어 있죠? 병원이나 약국에 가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을 많이 사 먹어라 이거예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거야. 그런데 꿈이라는 것은 뭐냐? 내가 꿈이 없으면, 내가 꿈을 이루면 내 인생 자체가 존재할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멋진 배가 오늘 홍콩을 갔다가 내일 아침에 이 배가 어디로 가야 될 목표가 없어요. 그럼 이 배는 뭐냐? 바다 위에 둥둥 떠서 빙글빙글 도다 끝나는 겁니다. 목표가 없기 때문에. 꿈이 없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없다는 뜻입니다.
꿈은 바뀔 수 있어요. 내가 오늘은 헤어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데 이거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차라리 사람 헤어 디자인 하는 것이 아니라 강아지 머리 깎는 그런 거로 좀 바꿔야 되겠다. 이 꿈은 계속 진화하는 겁니다. 꿈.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한 사람은 글로벌 리더가 되는 거예요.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비교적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십 퍼센트의 그 졸업생들은 미국 사회에서 유명한 사람들을 변해 있고, 나머지는 그래도 내가 막연하지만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인생을 살겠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보통의 생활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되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인생을 살아온 이십칠 퍼센트는 그 유명한 하버드 대학을 나왔더라도 하류층으로 살더라. 그 중에는 홈리스들도 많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저 가운데 뺑 돌아가는 게 제가 특허를 낸 건데, 저거는 이제 제목이 뭐냐? 마음의 안경이라는 게 마음의 안경. 우리가 마음의 안경의 색깔을 어떻게 끼고 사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부정적으로 보이기도 한다는 거야. 여러분, 저 앞에 써 있습니다만은 나의 행동을 컨트롤하는 것이 뭐냐? 그건 생각입니다. 내가 생각이 있으면 내 행동이 따라가는 거예요. 내 생각이 긍정적이면 나의 행동도 긍정적으로 비춰, 비춰지고, 내 생각이 삐딱하면, 내 생각이 삐딱하면 나의 행동도 그러한, 음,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좀 시간은 지났습니다만 리우 올림픽에서 박상영이라는 선수가 완전히 일 점만 잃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십사 대 십에서 휴식 시간에 저 뭐라 그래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외치고 나가서 금메달을 까, 땄게요? 못 땄게요?
땄어요.
네. 금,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것은 스포츠는 드라마, 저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그러잖아요. 십사 대 십 절망적인 순간에서 역전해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사느냐의 결정적인 하나의 모습일 수 있어요. 여러분, 안 된다, 못한다, 싫다 이러면 여러분 인생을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절대 별처럼 빛나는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아니, 내가, 내가 할게. 음, 지금 당장 할게. 이와 갖고 최선을 다할게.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적극적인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 간에도 뭐 하나 하자 그러면 에이, 난 못해. 네가 해. 뭐 뒤로 슬슬 빠지는 친구는 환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친구 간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모든 조직에서 나는 못해, 내가 뭐 힘이 있나, 이렇게 소극적인 행동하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별의 맛을 볼 수 없는 거예요. 리더십은 이런 거예요. 어느 리더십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고 나무가 자라는 거와 똑같아요. 뿌리가 튼튼해야 되고 또 줄기를 통해서 탄소 동화장이 잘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꽃 피고 열매 맺는 건 단계까지 가야 리더로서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내 스스로 리더가 되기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전문 지식, 건강, 그리고 남과의 타협, 의사소통, 이제 이런 것들을 늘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됩니다. 뿌리가 튼튼하기 위해서 스스로 리더가 되기 위한 조건들을 설정해 놓고 그것을 하나씩 채워나가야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어요. 옛날에는 나폴레옹 시대에는 나를 따르라 하면 끝이야. 안 따르면 죽여버리는 거야. 절대 권한을 가진 것이죠. 근데 요즘에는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쌍방향 리더십을 합니다. 리더가 의견을 내면 아랫사람들이 검토를 해서 다시 보고를 하고, 그래서 타협하는 리더십을 구사해요. 근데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를 중심으로 한 윗사람, 아랫사람, 옆사람을 다 아울러야 된다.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자, 지금 음, 마지막 부분이 잘 안 나왔습니다만 우리가 연주회 가서 음악을 들으면 지휘자가 자기 악단만 보고 지휘를 해요. 근데 저 지휘자는 자기 악단을 보고 연주할 뿐만 아니라 관중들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박수 치라고 그리고. 앞으로 리더십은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네.
대에서 교수를 하시면서 리더십을 강의하신다고 그러시는데 책도 또 출간하셨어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사방향 리더십이요? 이게 뭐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리더십 그러면 모든 리더들이 자기한테 주어진 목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자기 조직만 가지고 이제 잘 활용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말하는 사방향 리더십이란 아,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상하 좌우에 있는 모든 인과관계를 총 아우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 나의 윗사람에게는 충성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고, 내 부하들에게는 사랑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고, 동료들에게는 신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네 방향으로 소통하라는 것이죠.
음.
그러면
음,
결국 또 소통이네요.
이루어진다는 거야. <laughs> 이게 제가,
네.
<laughs>
아, 예, 그래서 제가 요즘 강의하는 내용이 사방향으로 소통하라 이겁니다.
다방향 소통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
여러분, 비둘기가 날아갈 때 역브이자로 날아가죠. 그런데 맨 앞에 가는 기러기는 공기의 저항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뒤따라가는 기러기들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의 힘을 절약하면서 날아간다. 쉽게 날아가는 거야. 그런데 이 뒤따라가는 기러기들이 그냥 야, 넌 힘, 저, 운이 없어서 맨 앞에 가게 돼 있으니까 너 혼자 고생해. 이렇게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뒤에 가는 기러기들이 응원을 해준다는 거야. 힘내, 힘내 하고 응원해 준다. 이게 동료애입니다. 이게 동료들 간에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고 그리고 믿음을 줘야 됩니다. 얌체처럼 지금만 싹싹 챙기는 놈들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시골에서 어미닭이 병아리를 이렇게 깨가지고 몰고 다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거야. 음, 도시 촌놈들은 못 봤겠지만은. 근데 이 어미닭이 병아리를 몰고 다니는 모습은 하나의 예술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래서 동요 작가가 그 모습을 보고 동요를 만들었죠. 그 노래가 뭘까요? 그게 이제 나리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종종종 봄나들이 갑니다. 그 노래가 어미닭이 병아리를 쫙 몰고 다니는 모습을 노래한 거야. 자, 이제 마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 꿈을 가지십시오. 꿈 없는 인생은 망망대해 떠도는 일엽편주에 지나지 않아요.
예.
우리 대학생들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아무 생각 없이 대학에 가서 졸업하고 취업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되겠다는 생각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은 계속 진화하는 거예요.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현재 이 순간 나는 꿈이 있는 인생인가 없는 인생인가, 이것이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좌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꿈을 갖고 생각을 긍정적으로 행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그래서 상하좌우를 아우르는 사람들이 돼서 여러분, 우리 포천일고 출신들은 우리 이 세상에서 전부 한 사람 한 사람 빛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저 하늘에 있는 여러분의 별들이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 별 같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